탈모는 이렇게 되거든. <laughs> 여기는 0. 마지막 입술. 만약에 여기서 약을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약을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약을 먹으면 소용이 없지. 안 먹는 게 낫지. 그러니까 시기를 잘. 여자는 탈모가 없어요. 걱정하지 마. 어? 저 있는데요. 그거는 뭐냐면 스트레스성 그냥 원형 탈모예요. 남자들 탈모는요? 이거는 그냥 유전이에요. 알고 있었어? 모발 얇지? 파이팅. 할아버지가 탈모죠? 맞아? 맞아! 조심해야 돼. 원래 할아버지가 탈모 본인도 탈모잖아. 건너서야, 건너서. 이런 애들 있어요. 저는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아닌데. 아니지. 그럼 너부터 시작이야. 아니, 생각해봐. 누군가 시작은 있을 거 아니야. 시초가 있으니까 연결이 됐겠지. 네가 시발점이야. 미리미리 가세요. 저는 나중에 알고 갔는데 약을 먹으래. 약의 부작용은 없나요? 그러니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불임. 그건 너무 세잖아. 근데 이제 하는 말이, 근데 그거는 검증이 안 된 거고 걱정 안 해도 돼. 거의 없어. 근데 두 번째는 좀 확률이 조금 있어. 한 10% 정도. 그래서 그게 뭔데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남성 호르몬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 그걸 억제시켜야 되니까 반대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두드러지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딘가가 나와요. 커져. 근데 안타깝게도 나는 10명 중에 1명이 아닐 거라고 믿었는데 10명 중에 1명이었던 거지. 언제 내가 이제 약을 그만 복용했냐면 여름에는 웃통 벗고 게임하거든. 아니 남자들 다 그래. 여름에 웃통 벗고 막 롤하고 게임하고 이렇게 게임하고 있는데 나도 그 당시 게임하고 있었는데 누나가 딱 들어오더라고. 친누나가 딱 들어오더니 날 유심히 쳐다봐. 유심히 쳐다보니 딱 이러더라고. 야, 너 나보다 크다. 그 다음부터 약을 끊었어. 다시 머리가 존나 빠지더라고. 빠지는데 그럼 이게 들어가야 되잖아. 안 들어가는 거야. 슬픈 이야기였어요. 선택은 너의 몫이다. 지금 속으로 할아버지 아버지 다 아니니까 난 아니겠지? 너부터 시작이라니까. 아, 탈모라니. 아차, 내가 탈모였다. 아하, 탈모였구나. 아이고, 내가 탈모라니. 오, 탈모. 아우, 정말 탈모라니. 옳지, 자네 탈모네. 그렇지, 자네 여보게 탈모네. 예, 제가 탈모입니다. 그래, 내가 탈모다. 오냐, 탈모다. 탈모로 다 되네. 그지? 이런 것들이 감탄사다. 알겠니? 내가 지금 지적한 사람들은 웃을 때가 아니니까 반드시 병원에 가보시길 바랍니다. 알겠죠?